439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AB가 직선 위를 움직일 때 얘는 항상 일정한 점 P를 지난다. 항등식의 표현이죠. 잘 안 보이나요? 자, 항상 일정한 P를 지난다는 건 항등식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일단 지난다고 하니까 대입을 해가지고 여기다 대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자, 머리카락이. 조금 전에 우리 둘째가 떠들어서 쫓아냈어요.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AB를 대입을 하시면 B는 6A 플러스 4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Y식에다가 B를 대입을 합시다. 그럼 Y는 2AX에다가 B 대신에 6A 플러스 4를 대입을 하시면 이제 A에 관해서 묶어보시면은 이것은 A로 묶으면 2x 플러스 6이 되겠고 Y는 뭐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x가 얼마일 때, 얘가 0일 때 y는 4값을 갖는 거예요. 그죠? 다시 쓰면은 여러분 안 헷갈리게 다시 쓰면은 a 곱하기 2x 플러스 6이 6이고 더하기 4 마이너스 y는 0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0일 때 여기 0이다. 그래서 x가 마이너스 3일 때 y는 4가 되는 거죠. 즉 P점이 마이너스 3,4가 되겠고 이 직선은 항상 마이너스 3,4를 지나게 되는 거죠. 자, 직선 여기 위에 보세요. 이거하고 거리를 구하랍니다, 여러분들. 요거랑 뭐냐면 3x 플러스 4y 플러스 11은 0. 요거하고 거리를 구하래요. 거리는 3, 4, 12가 아니고 5입니다. 이제 3, 4, 5. 그 다음에 여기에 마이너스 3, 여기에 4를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9 플러스 11하면 2에다가 16, 18 되겠죠, 여러분들. 5분의 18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